누를 것 준비해주세요. 옆에 다듬어주세요. 옆에를 가위로 좀 많이 잘랐어요. 손잡이처럼 만들어주세요. 목공풀을 준비하셔서 손잡이를 붙여줄게요. 천점을 조금 떼셔서 빨간색으로 염색을 시켜줄게요. 손잡이 부분을 둘러줄게요. 윗부분에만 살짝 둘러주시면은 후라이팬 완성입니다. 목공풀은 사용할 수도 있고 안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연한 검정색, 아니, 연한 회색으로 염색시켜줄게요. 길게 밀어줄게요. 두께는 너무 얇게 하시면 안 돼요.
죄송하지만 빨간색 물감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 호일을 준비해 주시고 안 되시면은 천점으로 대체하셔도 됩니다. 두껍게 접어줄게요. 세 장 정도 겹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목공풀로, 목공풀로 붙여주세요. 또 겹쳐줄게요. 전자레인지 and 오븐, 식칼, 후라이팬. 안녕히 계세요.